다시.
어차피 이긴 판만 올릴 거잖아.
맞아. 원래는 진판도 올리려고 했거든? 뭐 피드백 같은 거 받고 싶어서?
어, 어,
근데 내가 못 올리겠어. 너무, 너무 짜증나서.
어, 가자.
Let's go.
오늘 부정부패 청렴 교육이랑 성폭행? 성추행? 근절 교육 받았어.
세 개 다 먹었다. 나이스. 아프죠?
조금 아프고. 거의?
나이스.
안 돼!
잘했어. 잘했어.
감히 날 때려?
<laughs> 너 왜 점화 안 걸어?
<laughs> 엄청 많이 때렸다.
왜 점화 안 걸어?
어?
점화 걸어야 제가 힐 빠지지.
아니, 정말 이번에 좀. 그러니까 이제. 우와!
동시에 점멸 쓸래?
나 근데 70.
<laughs>
그래.
아니야, 지금은 안 돼.
하나, 둘.
아니야, 하지 마. <laughs> 무서워.
<laughs>
2다, 2. 아, 씨발.
잘했어.
아, 또 욕했네.
그래? 난 네가 욕한지도 모르겠다. 너무 익숙해서.
그니까, 너랑만 하면 욕이 더 많이 나오네.
아이,
아, 저거 때문에 CS, 뭐야, 도끼를 놓쳐서 자꾸, 자꾸 놓치네.
아, 아프다.
괜히 이따가 맞았네. 무조건 딜교환 해줘야 돼. 나 그냥 물약 빠를게.
아, 아니야. 빨지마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2. 잘했지, 무빙.
나쁘지 않았어.
좋았다. 내가 생각해도 이뻤어. 아, 근데 CS 너무 많이 놓쳤다. 야, 점멸 써야지, 이제. 아니야? 이제 아니야. 이제 아니야. 2.
아까도 아니었더,
늦었어. 씨발, 미안해.
어? 자꾸 욕하는데?
아, 진짜다.
야, 난리 났다.
네가 빨리 점화를 써야 되는데. 왜 안 줘? 빨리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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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 아파.
숨어있지 말고.
아,
나이스.
갔네?
당연히 가지. 어? 한 번 더 밀고 가자.
왜? 근데,
어, 야, 야, 왔다, 왔다. 어, 빼, 빼. 오, nice. Good, good. 80원까지.
딱 오면 딱 받아먹는 라인 나오겠다.
근데 생각보다 돈을 너무 못 모았다.
킬을 못 먹어서.
일단 3도류.
조로? 아칼리가 아무리 너프됐어도 2kill 먹으면은 뭐, 그럴 수 있나?
그러네. 아칼리가 컸네.
불 꺼지면 도끼 못 받지. 녹턴.
나 도끼?
어.
몰라.
도끼 낙하 지점 안 뜰 것 같은데?
아, 그러겠네. 모르겠어.
어?
왜?
큰 거 먹을 때 물방울.
그냥 2 줘. 2. 빼자, 빼. 나 도끼 다 놓쳤다. 와, 도끼 다 놓쳤네.
근데 녹턴이 bottom 한번 봐줄 때가 됐어. 이거 봐!
왔다, 왔다. 싸워, 싸워, 싸워. 제발. 나이스, 나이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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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득, 이득. 잘했지.
음.
이 싸워야 돼. 어.
녹턴 올 것 같았는데, 딱이었어.
괜찮았다.
음. 아예 진짜 모르고 옆치기 당하는 거랑, 한 번이라도 알고 옆치기 당하는 거랑 차이가 확실히 큰 것 같아.
어, 진짜 크다.
어.
라인도,
<laughs> 아니, 뭔가 마음의 준비의 차이랄까?
어, 룩톤이 라인도 이쁘게 만들어주고 갔어. <laughs>
<laughs> 이제 개욕하는 거지. 아, 뭐 하는 거야, 병신 새끼야, 이러면서. 아니, 뭐, 녹턴이 킬 안 왔으면 저것도 못했지, 쟤네. 아, 올라프 CS 불쌍하다.
아이고.
그래, 올라프랑 케인이라서 아칼리 뭐 어떻게 따. 확정 CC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해, 너? 나 2조 써야지.
와드지,
2도 안 주고 뭐해? 진짜 킬각이었는데.
<laughs> 이제 다시 만들면 되지.
너 전멸 있으니까 그냥 네가 앞에서 끌려, 그냥. 거기 핑와는 좀 아니지 않나? 아닌가?
자신감?
아, 좋아, 좋아. 눅레 언제야? 나 이! 야, 싸워, 싸워, 싸워!
하고 있어. 이제 용래.
오케이. 아, 치지마, 그런 것 좀. 뭐지? 살려줘! 집에 가자.
아, 케인이었구나.
아니, 지가 돈 먹네?
또. <clears throat> 핑 하나만 사.
돈이, 아니야, 이거 물, 이거, 핑, 이거 뭐야, 포션 팔았어.
돈 안 돼? 나 탐지로 바꿔가지고. 점화 돌아왔다.
오케이.
쓰레쉬는 점화 쓴 적 있어?
무조건 써야 되는데. 저렇게 저거 아끼면은 진짜 안 돼.
와드. 여기도 와드 것 같은데? 아니네. 잘했어. 이 위치 와드 조금 오버 아니야?
왜?
혹시라도.
불 꺼졌다. 점화 걸었어, 녹턴한테.
아이고, 야, 이건 아니다. 나이스. 나 집에 갈게. 나 방금 궁을 반대로 썼어. 미안해.
<clears throat> 잘했어, 잘했어. 시간 많이 끌었어. 점멸도 안 쓰고.
나 전멸 다 빠졌어.
심지어 녹턴 땄어.
나이스, 나이스.
4명 와가지고 서포트 정글 교환 핵 이득 아닙니까?
핵 2등입니다.
<laughs> 아, 마지막 궁은 괜히 썼나? 가자마자 궁 쓰면서 킬각 볼 수 있었을 텐데.
그러게. 나 근데 나 지금
그냥 조금이라도 시간 더 끌어야지 하는 생각으로.
당황했어.
아니, 쟤 누구야. 투패 덜 보내야지.
끌어도 도망가는 애들이네.
<laughs> 그리고, 아싸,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laughs>
케인이 못하는 것 같은데, 케인? 야, 저거 먹자. 이거 시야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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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알았어, 알았어. 밀 거지?
밀자.
어, 호불 먹자. 너 혼자 다 먹어라.
너도 먹었는데? 어디가?
네가 훨씬 많이 먹을 거야, 그래도?
지금은 어디 빼면 안 되지.
이거 먹자, 그러면.
이거부터 먹자.
그러니까. 그럼 뭐 먹으려고 그랬어?
용.
둘이서 용은 조금 그렇지 않나?
먹어보자.
아, 투표 안 오나? 어어어, 이거 봐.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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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아, 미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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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빼. 아, 왜 트위치한테 들어가?
아, 어, 나. 트위치 딜이 없다. 다행이다.
나 미드 밀어야겠다.
아, 나이스 아리.
나
어? 어디, 어디?
아칼리 있을 텐데.
아니야, 집에 갔어.
아니야, 미드 있었어.
아, 위로 올라간 거야?
음.
야, 향로는 그래도 빨리 나왔다. 아리, bottom,
아, 너 왜 끌렸냐. 아이고야.
mid.
<laughs> 아, 던졌다. 아, 자꾸 쓰레쉬 저만 있네.
케인은 과연 트위치를 딸 수 있을까?
와, 강 따네. 나이스하네. 아, 내가 너무 많이 죽었다. 야, 야, 여기, 여기.
아, 케인, 저 적블루 쪽이야. 나이스.
나. 나 줘야지. 나 mana가 없는 거 안 보이냐?
야, 야, 쟤네 밀고 bottom 밀자. 욕먹어?
응.
여기 핑와가 있었는데. 갑자기 아리가 킬을 엄청 먹었네. 미드 밀자, 미드 밀자.
자, 지금, 야, 지금, 아칼리 왼쪽에 있다.
어, 올라갔다, top으로. 야, 근데 아칼리 top을 되게 안 밀고 있는 거지? 그냥.
응, CS 태우려고.
이제 갑자기 쓰레쉬가 무서워져서 한 대밖에 못 때리겠어.
올라프가 많이 망했네.
집 가지마.
와드가 없어가지고. 너, 나대지 마.
아,
거기 이상 나가지 마. 나대지 마, 그냥.
알았어, 알았어.
CS만 받아먹고 있어봐. 점멸 Q 조심하고. 어? 케인이랑 녹턴 1대1 해볼만하다, 둘 다.
그러게.
녹턴이 딱 신발 공속 하나 앞서네.
고고고고고! 궁 쓰지?
아니야, 지금은 쓰레쉬 궁으로 상쇄되는 타이밍이야.
여기 뭐 있는 것 같은데?
와드 있네. 어떻게 알았어? 아깝다.
야, 점멸 쓰네.
그러니까. 조금만 더 나오면 궁각인데.
야, 나랑 거리 유지해줘.
밀었다. 집 갈 거지?
응. 나 이거만 먹고. 이거 먹으면은, 인피 나온다.
못 나오는데.
인피.
한 번에 다 가면은,
뭐야? 왜 자꾸, 어? 야, 이거 왜 계속, 이게 안 돼? 집이 안 가죠, 계속.
뭔 소리 하는 거야.
치명타 가야지.
근데 울라프가 트위치는 잡지 않을까?
잡지. 어? <laughs> 그러게, 모르겠다. <laughs> 잘 모르겠어.
그니까.
들어가면서 얼마나 쳐맞으면서 들어갈지.
야,
어? 와, 아칼리가 이쪽에서 나오네.
네가 죽으면 난 아무것도 못한다. 아, 근데 내가 수은이 없어가지고 트페를 잡을 자신이 없네.
미카엘 올려줘?
아니, 내가 수은 갈 거야.
톡! 못했네.
사거리 안 되네.
top에 CS 쌓이겠다.
아, 얘가 거리 잘 재네. 일단 용 와드 받고.
아이고.
야, 나랑 거리 유지해줘, 제발. 고고고고, 제발, 나 2조.
나이스. 갔다.
좋아, 좋아.
두 명 없으면 밀었지, 뭐, 이거.
어?
궁을 엄청 빨리 키네, 올라프가. 바로 먹자, 그냥.
나 2!
아, 바로 먹자. 바로 먹자, 그냥.
바로?
이기는 게임 가자. 아, 칼리만 없으면은 괜찮아.
바로 가자.
왜 핑이야?
아, 바로 먹어. 우리 셋이 먹어, 셋이 먹어, 셋이 먹어.
아니. 아, 이거 먹자니까.
좋아.
그냥 이기는 게임 가자, 빠르게. <clears throat> 막 여기서 막 뭔가 다른 상황 나올 것 같은 그런 뉘앙스 나와서 스트레스 받고 싶지 않아.
일로와, 일로와. 미드는 그만 밀고. 아이고, 망했다. 아하.
포탑, top 타워. 깨깔하네.
울라프 왜 이렇게 세졌어?
아, top 계속 밀어야 될 것 같은데? Top 밀자, 얘들아. 아, 따줘. 올라프, 아이고, 씨. 잘했네.
뭐야, top 계속 미는 거야?
바로 묻어있을 때, 뭐, 타워 계속 다 밀어야지?
나 가면 도움이 될까?
너 오면은 타워가 부셔져. 야, 너의 존재만으로 타워가 부셔진 거야.
<laughs>
오졌다리. 톡, 톡, 톡.
네가 빼면은 뭐하냐.
헐, 트위치 더럽는 거 봐. 저기서 루난의 허리케인을 가네.
근데 나도 가 원래. 근데
그래? 난 망했을 때 루난 안 가는데, 원딜에.
트위치는 가야 돼.
루난.
와, 오졌다. 난 뭐 자꾸 아무것도 못하고 죽어. 역시 수은을 가야 돼. 아, 짜증나. 수은. 수은 가야지 진짜. 빼는 걸 추천한다. 진짜 빼는 걸 추천한다 이거는. 핑을 찍어. 트위치 방송 잘 되고 있는지 확인해봐야겠다. 응? 뭐야?
바이게 먹어라, 아무나. 저 바이게 뺐지 마.
<laughs>
<laughs>
아, 보다 보.
야, 전부 다, 야, 전부 다 공격다. 어딨어, 너 어딨어, 어딨어?
보 올라가고 있어.
<laughs> 어딨어, 어딨어. 안 보여.
보.
이제 보여.
나 이제 수은 있다.
흐흐.
아이고, 아이, 잘못 썼네.
야, 특패. 와, 나한테, 끝까지 나한테 쓰려고, 울라프한테, 아, 저거, 아, 골크 안 쓰는 것 봐.
고걸카?
와, 진짜 대단한 놈이다. 야, 나랑 거리 좀 유지해달라고.
울지마, 울지마, 울지마. 나, 됐지?
위에도 밀자.
투패 골카, 골카, 골카.
어. 흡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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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흡혈. <laughs> 나
이.
아, 골크 겁나 쏘네, 진짜. 아하, 진짜 지겹다.
<laughs> 진짜 모든 만화를 짜냈다. 끝내자. 수고요.
수고요.
아.